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등장하는 어린 양같이 두 뿔 달린 짐승은 과연 누구를 가리킬까요? 이 짐승은 땅에서 올라오며 어린 양의 모습을 지녔으나 그 말은 용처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는 겉으로는 선한 모습을 보이지만 그 본질은 사악한 권력을 상징한다고 해석됩니다. 특히 이 짐승은 먼저 나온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짐승의 권세를 그대로 이어받아 사람들로 하여금 그 짐승에게 경배하도록 강요합니다. 핵심은 이 짐승이 가진 이름의 수, 즉 육백육십육의 의미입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이 짐승의 정체를 추적할 수 있게 됩니다. 역사 속 특정 국가나 세력과 연결지어 보면 이 짐승은 이전의 사악한 권력과 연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람들을 미혹하고 경제적으로 통제하며 자유를 속박하는 체계를 구축하는 존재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는 결국 경각심을 일깨우며 진리를 따를 것을 요구하는 요한계시록의 메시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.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